상습적으로 지각하는 사람의 심리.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습적으로 지각하는 사람의 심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누군가가 반복적으로 약속 시간에 늦는다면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그 사람의 심리적, 행동적 특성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상습적인 지각은 개인의 생활 습관이나 내면적 요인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습적인 지각이 발생하는 주요 심리적 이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시간 관리의 실패. 무계획적인 생활 패턴. 첫 번째 심리적 원인은 시간 관리의 실패입니다. 상습적으로 지각하는 사람들은 시간에 대한 개념이 느슨하거나 시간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루를 계획하는 데 있어 구체적인 일정 없이 즉흥적으로 움직이거나 시간을 과소평가하여 지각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종종 시간이 충분하다는 착각에 빠지곤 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이나 출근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시간이 많다라고 생각하며 추가적인 일을 시작하거나 준비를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실제로 약속 시간에 맞추는 것이 어려워지고 결국 지각하게 됩니다. 또한 이들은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할 일이 많을 때 무엇을 먼저 해야 할지 결정하지 못하고 가장 시급한 일보다 사소한 일에 시간을 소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무계획적인 생활 패턴은 상습적인 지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를 실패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의 하루를 명확하게 구조화하지 못하며 일정을 지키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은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명확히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주 지각하거나 약속을 어기게 됩니다. 파트 2. 무의식적 저항. 규율에 대한 반발 심리. 두 번째 심리적 요인은 무의식적인 저항입니다. 상습적인 지각은 종종 규율이나 타인의 기대에 대한 반발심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무의식적으로 사회적 규칙이나 타인의 요구에 반발하고 이를 시간 약속을 어기는 방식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반발 심리는 특히 통제받는 느낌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납니다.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가 엄격하게 시간을 지키라고 요구할 때 그들은 그 요구에 무의식적으로 반발하며 시간을 지키지 않는 방식으로 자신의 독립성을 주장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심리는 규칙을 어기는 것이 개인의 자유를 보호하는 것이라는 잘못된 인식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또한 권위에 대한 저항도 상습적인 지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나 교사, 상사 등 권위적인 인물에게 규칙을 강요받았을 때 그 규칙을 따르는 것을 거부하고 지각을 통해 그 규칙을 무시하려는 심리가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종의 수동적인 저항의 형태로 타인의 기대에 맞추지 않음으로써 자신이 통제받고 있지 않다는 느낌을 얻으려는 심리적 메커니즘입니다.
이와 같은 저항 심리가 상습적인 지각으로 연결될 때 이는 단순한 시간 관리 실패 이상의 깊은 심리적 이유가 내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트 3. 완벽주의와 시간 인식의 왜곡. 모든 일을 완벽히 처리하려는 강박. 세 번째 심리적 요인은 완벽주의와 시간 인식의 왜곡입니다. 상습적으로 지각하는 사람들 중에는 완벽주의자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일을 완벽하게 처리하려는 강박으로 인해 시간을 적절히 분배하지 못하고 결국 중요한 약속이나 시간 관리를 소홀히 하게 됩니다. 완벽주의자들은 작은 일에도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일을 완벽하게 끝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며 주어진 시간 내에 모든 것을 처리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는 비현실적일 수 있으며 결국 약속된 시간에 맞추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이들은 하나의 일에 몰두하다 보면 시간 감각을 잃고 그로 인해 다른 중요한 일이나 약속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완벽주의자는 작업을 끝내지 못했을 때 느끼는 불안으로 인해 지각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는 중에 완벽하지 않다는 느낌이 들면 마무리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수정하려고 합니다. 결국 이런 강박으로 인해 정해진 시간에 맞추는데 실패하고 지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에 대한 왜곡된 인식은 작은 일도 중요한 약속보다 우선시하는 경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자는 모든 세부 사항을 놓치지 않으려 하다 보니 전체적인 시간 흐름을 놓치고 약속 시간에 늦게 되는 경우가 잦아집니다. 상습적으로 지각하는 사람들의 심리에는 시간 관리의 실패, 무의식적인 저항, 그리고 완벽주의적 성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실수로 시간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 깊숙이 자리한 심리적 요인들이 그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의 시간 관리 습관을 돌아보고 규율에 대한 저항감을 극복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조절하고 작은 실수를 받아들이는 능력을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원 중 하나이며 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개인적인 성공과도 직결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